너무 신기해갖고 이게 뭐야 하고 성경을 펴봤어요. 백십이 편의 말씀을요. 읽었더니요, 제가 너무너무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제가 어느 기도원을 다니고 있었을 때 그 기도원에서 사건이 하나가 터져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웠었어요. 그러나 분명히 그거 하는 것을 봤을 때 그 일은 누가 했더라? 하나님께서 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제가 고백을 드렸어요. 그랬는데요, 그 고백조차까지도 그 말씀이 그대로 있더라 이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애가 아버지가 애 둘을 데리고 왔는데 정말 아, 하나는 꼼짝을 못해요. 그러니까 막 오줌 냄새가 온통 지리는 거라. 그 애기가. 그리고 하나는 이제 계집아이였는데 그 계집아이에게는 우리 그 우리 사랑이 또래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 사랑이에서 그 중에 제일 좋은 옷을 몇 가지 골라갖고 걔를 갖다가 씻겨서 갈아입혔고요. 그 머스마는 그 기관에 기관장한테 얘기를 해갖고 그래서 그거를 대해갖고 깨끗이 씻기고 옷을 갈아입혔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하나님과 나와 기관장과 그 아버지밖에는 몰라요. 그리고 입 방구도 안 하고 저는 뭐 잊어먹고 살았는데요. 세상에 시편 백십이 편 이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무섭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서 살이 떨려본 적 있어요? 그냥 건성으로 믿지 마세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니까요. 살이 덜덜덜 떨어요. 진짜 이 솜털이 삐죽삐죽 서요. 그분의 존재가 너무너무 어떨 때는 무섭고 두려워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 너무 무서운 하나님 싫어요 하고 기도했더니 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만 믿을래 그랬더니 진짜 두려움이 싹 사라지고요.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와 은혜 은총으로 바싹 내려주는데 너무너무 좋은 하나님을 체험하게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냐? 시편 백십이 편 말씀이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편 백십이 편 하나님의 복이 있어요. 어떤 복이 있느냐? 여섯 가지 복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들 복받을 그릇이 되었느냐? 아멘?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니다 할지라도 아멘 크게 하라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만들어 가십니다. 아멘? 예. 너희들은 복받을 그릇이 준비가 되었느냐? 아멘? 예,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영과 혼과 육과 현세와 내세 복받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래야만 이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의 흐름이 지금 흐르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 옷 요새 잠바 하나가 돈이 얼만데요. 입어보니까 너무 더워서 제가 벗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라고 여러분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 잊지 않기를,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서 내가 준비된 그릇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참 아름다웠어요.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결심하는 게 참 많지요. 그죠? 뭐든지 성공할 수 있어. 나는 누구든지 잘할 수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요, 한 가지 습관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못 받고 있더라 이겁니다. 그 습관이 뭐냐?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너가 평안할 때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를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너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습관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왜 복받는 그릇이 못 되는 줄 알아요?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려요. 습관처럼 그렇게 되어 있다고요. 받는 습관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받는 습관 되면은요, 솔직히 말해서 천국 가면 내 상급 없어요. 천국 가서 어찌하실랍니까? 이 땅에서는 잠시 잠깐이고 멀지 않아 우리 주님 오실 거고, 그렇게 된다면은 여러분은 천국 간다면은 어쩌겠습니까? 상급 없이 살랍니까? 내 집 없이 살랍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수치와 욕을 당하고 심한 고통을 당했더라 이겁니다. 여기서 습관이라는 게 나옵니다. 히브리어로 데레크라는데요, 이거는 길이고 도로란 뜻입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그 반복적으로 가는 그 길이 육십육 일 정도만 가면은요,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가고 있더라 이겁니다. 길이 난다 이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운전하니까는 성도들을 모시고 성도들을 바래다 드리고 이러고 하려면요, 그러고 나서 다른 길로 가, 다른 장소로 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운전하다 보면 그 길을 가고 있더라고요. 나도 모르게요. 그게 뭐예요? 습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께서 그 습관을 고치라고 말을 합니다. 그 습관을 고치지 않은 한 내가 아버지 앞에 복받은 그릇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이것이 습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아름다움 속에 계신다면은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말을 안 들어요. 참 징하게 말 안 들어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가 칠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듣, 듣, 그들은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라고 귀를 막으며 말씀합니다.
오죽했으면, 오죽 말을 안 들었으면 줄 서십시오 해도 나나 나를 것 없이 전부 다 와서 잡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참 습관이라는 게 무섭다. 오죽했으면 스가랴 선지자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찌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안 듣느냐고, 순종을 안 하느냐고. 순종을 하라 이거라고. 그래야 너희들이 복받는 그릇이 되지 않겠느냐 말씀을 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어, 아담과 하와가 있죠. 하나님의 그 배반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들이 쫓겨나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한테 뭐라고 했어요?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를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했더라 말씀을 합니다. 땅을 갈게 한 이유가 뭔 줄 알아요? 그냥 먹고 살라고 땅 갈게 한 게 아니라고요. 그것은요, 니네들의 존재를 깨달으라고 가르칩니다. 너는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것을 깨닫게, 아담과 하와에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밭을 갈게 했더라 이겁니다. 인간은요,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세상은 험악해요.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에 나가서요, 교통사고 나가 죽을 수도 있고요. 자다가 숨 끊어 죽을 수도 있어요. 그게 지금 세상살이고요. 지금 세상이 얼마나 무섭고 두렵게 돌아가는지요. 너무 무섭고 두려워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임하지 아니한다면은요, 우리는 아버지 앞에 설 수가 없다라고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에게 부탁하는 것이 뭐냐면은요, 예수님 잘 믿어서 천국 가서 만납시다입니다. 아멘. 네, 말씀을 농담처럼 여기지 마십시오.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요, 반드시 그 순종의 복을 주십니다. 예, 저 삼십 년이 넘도록 신앙생활 중에서 정말 순종했더니 복받았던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왜요? 하나님은 어때서요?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 그럼 우리가 어떻게 복받는 그릇이 될 수가 있느냐? 그릇이 돼야 되겠죠? 그것은 뭐냐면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정직한 자가 누릴 지복의 말씀이 시편 백십이 편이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행사와 성품, 그리고 복된 삶에 대해서 교훈하는 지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내가 그릇으로 만들어져서 내가 아버지 앞에 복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은요, 나의 삶으로 증명을 해야 합니다. 내 삶의 증명이 없다면은 결코 하나님 앞에 복받는 그릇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래 믿었다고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 아닙니다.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됐다고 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삶의 영역 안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실천적인 살아가는 신앙인이 복받는 자여 복받는 그릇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럼 복받는 내 삶의 영역이라는 게 있어요. 이 영역이라는 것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신앙이고, 둘째는 생활이고, 셋째는 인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사역입니다. 이 생활, 신앙, 생활, 인격, 이 사역을 우리가 어, 네 가지 영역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삶의 영역이 됩니다. 이 삶의 영역이 하나님 보시기에 잘 드려지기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경외하면은요, 그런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요, 복받는 사람, 복받는 그릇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복받는 그릇에는 몇 가지가 받느냐면 여섯 가지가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복받은 그릇을 준비한 자가 몇 가지, 여섯 가지가 어떤 복을, 그 복을 담는지. 첫 번째요, 시편 백십이 편 이 절에 그 후손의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누구예요? 자손이 복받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받는 그릇만 되면 첫째 뭘로 준다고요? 자손의 복을 먼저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가문의 혈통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으로 내려갔고, 이삭이 야곱으로 내려갔고, 야곱이 저와 여러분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인생의 영역자, 바로 뭐예요? 자손의 복을 주신답니다. 여러분, 복받는 그릇을 잘 빚으셔서, 그건 뭐예요? 순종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속에 첫째 복이 뭐예요? 자손의 복이 주신다는 것이죠. 내가 그래서 제 아들도요, 고급차 몰고 다녀요. 하나님께서 좋은 집도 주시고 아직 가전제품도 새 거로 다 데리고 갖고 살고 편안하게 살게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자손의 복 받고 싶지요? 저도 힘들고 어렸을 때 제일 가슴 아픈 게 자손이에요. 자식들이에요. 그 나는 고통당해도 좋은데 자식이 고통이 당하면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훈련받을 때요. 그러나 그 그릇이 통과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느 누구부터 복을 주신다? 아멘. 자손부터 복을 주신답니다. 아멘. 그래서 잠언 이십 장 칠 절에 보니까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온전하게 행하는 자에게, 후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또한 두 번째는 백십이 편 삼 절에요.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의 의가 영원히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물질 축복 받고 싶죠?
예, 저도 받고 싶어요. 마음껏 주님 일하고 싶어요. 그래요. 물질의 축복 받고 싶다면 정말 주님 앞에 복받는 그릇이 돼야 되겠죠. 부여와 재물과 공의의 복을 반드시 부어주신답니다. 그 그릇 안에요. 어떤 자에게? 좋은 신앙을 가진 자에게, 믿음의 자에게 그 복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돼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말씀처럼요. 이 삼중 축복 저와 여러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요, 하나님의 복의 출발은 어디서부터 하는지 아십니까? 마음에서부터예요. 내 입에서 나온 게 더럽다고 그랬죠. 그러면 내 속에 그 속에 그만큼 더러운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고 입으로 뱉는 것이 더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마음을 정결한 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 거룩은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보고 이삭도 보면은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무엇을 받았더라? 축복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그러나요, 부요라는 것이 꼭 물질만 많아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자족을 하면서 사는 것이 그게 진짜 부요한 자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시편 백십이 편 육 절에 보면은요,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념이 되리로다. 하나님께 인정받고요, 칭송받는 복이 있습니다. 가장 큰 복이죠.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한다는 그거 이상 좋은 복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은 아무리 험악한 길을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동행을 해주시거든요. 아멘. 이런 복의 열쇠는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의 삶에 대해서 나온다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의인은 영원히 기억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의인이 누굴까요? 의인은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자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라. 아멘 말씀합니다. 그래서 의인 노아, 의인 아벨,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처럼 믿음이 의로운 자, 저와 여러분도 그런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나 의인은요, 흉한 소식을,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마음을 정직한 자로 세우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함께 동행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는 자는요, 사탄 못 건드립니다. 우리를 못 건드린다고요. 사탄이 건드려봐요. 우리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지요. 풀무불에 들어갑니다. 풀무불 아시죠? 그 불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한다면은 사탄이 우리를 건들지를 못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니까 하나님만 보호만 해도 도망가는데요. 악인의 욕망은 사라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악인들의 보응을요, 나를 괴롭히고 힘든 사람을요, 반드시 반드시 그 사람의 보응을 받게 나한테 보게 해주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귀한 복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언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리라. 형통의 복을 담아주신답니다. 그 그릇 안에 형통의 복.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린다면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십니다. 지도해 주십니다. 우리 가는 길을 형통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요. 우리가 가다가 만약에 교통사고 나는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거를 돌려버립니다. 제가요, 서울에서 어, 경상도까지 운전하고 내려올 때 그때 밤 열한 시가 넘어서 내려왔어요. 다음날이 주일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가다가 나도 모르게 잠이 들었어요. 근데 눈이 번쩍 뜨니까 중앙선하고요, 담벼락이 거의 거의 막 그러다 확 들었죠. 그렇죠. 앞에 그러다가 잠들어서 눈 자다 보고 눈 떠보면 앞에 트럭이 있죠. 옆으로 빠져나가죠. 자그마치 다섯 번입니다. 그 오는 길에 다섯 번을 하나님께서 보호해줬지 인간의 힘으로 다섯 번을 보호할 수 있어요? 밤새도록 내려왔을 때 얼마나 졸리겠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서 보호하시고 형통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백이십 편 팔 절에 보면 또 내가 내 손에 수고한 대로 복을 아니야 먹을 것이로다. 내 복이 형통하리로다. 수고하는 것마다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대요. 내가 무엇을 하든 간에 그것에 하나님의 복이 임한답니다. 요셉처럼요. 요셉처럼 가서 맡기는 것마다 항상 그것을 복이 임해서 후대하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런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신답니다. 아멘. 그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잠언 삼 장 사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함을 여김을 받으리라. 신분의 복을 주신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들에게 신분과 지위가 만민 위에서 뛰어나게 해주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셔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요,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해주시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는 신분의 복, 어떤 자에게 주신다고요? 복받는 그릇 한 자에게, 그런 자에게 신분의 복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근데 여섯 번째는 장수와 평강의 복도 주신답니다. 장수는 뭐예요? 히브리어로 오레야킴입니다. 오레크야 야힘입니다. 이것은 오래 사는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장수의 복을 주신다고, 또 많은 해를 누리고 그 다음에 자식의 자식을 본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평강의 복, 샬롬입니다. 평강의 복은요, 일반 복이 아니에요. 굉장히 귀한 복이에요. 평강이라는 것은 하늘이 나를 덮는 복입니다. 그 복만 있어봐요. 힘들고 어려워도요, 내 마음에 평강으로 덮으신 은혜가 임합니다. 그 평강의 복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사를 하면서 뭐라 그래요? 샬롬 샬롬 하잖아요. 그 샬롬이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덮어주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을 받아보십시오. 세상이 아름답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예배 드릴 때도 행복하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지금 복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성경에는요, 항상 이렇게 축복의 종류가 또 있, 있는데요. 축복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는요, 영적인 것도 있고 정신적인 것도 있고 육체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먼저 원하는 것은 뭐예요? 바로 영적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되 아멘. 우리가 먼저 영적인 것을 추구한다면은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거는 뭐예요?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